현지시간 23일 미국 뉴욕의 한 거리. 빨간색 옷을 맞춰 입은 남성들이 개고기를 공짜로 먹고 가라고 붙쳤습니다 무려 유기농의 자연 방목으로 인도적으로 키운 개고기라고 내세우네요. t h e s 니다 i s o u o a i o e a t e 이런 개고기 시식 행사를 지켜보는 행인들 불편한 표정인데요. 사실 이들이 판매하고 있는 건 개고기가 아닙니다. 종이컵에 당긴 시식용 고기도 콩으로 만든 육포입니다. 이들이 말하고 싶은 건 따로 있습니다. Why is it not okay to kill a dog, but it's okay to kill cows and pigs? Everything that they say about dogs applies to cows and pigs. 우리가 반려 동물에게 흔히 갖는 감정들. 들다 고통을 느낄 것이라는 연민을 다른 동물에게도 적용해 보자는 겁니다. 개뿐만 아니라 소나 돼지도 다 마찬가지라면서요. 게다가 육식은 인간의 주요 사망 원인이라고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Number one cause of death is heart disease, and it correlates with eating animal products. We have a lot of pandemics and zoonotic diseases caused by animal consumption. 현지 시간 23일 테네시 주 의회가 교사와 교직원이 총기를 소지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넘겼습니다. 학교장과 사법 당국의 허가하에 이들이 학교 안에서도 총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미 상원을 통과한 법안은 주지사가 서명만 하면 발효됩니다. 1년 전한네시의 악몽은 이번 법안을 이끌었습니다. 당시 네슈빌 초등학교에선 무차별 총기 난사로 학생 3명과 교직원 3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So, the 주에서는 비슷한 참사를 선제적으로 막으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려도 그에 못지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총을 소지한 교사나 교직원의 신원은 공개되지 않습니다. 즉 누가 총을 가졌는지 알수 없으니 우발적인 사고가 나도 막을 길 없다는 것입니다. 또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에게 무리한 요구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현재 미국 주의 약 절반이 교사나 교직원들이 교내에서 총기를 소지할 수 있게 허용하고 있습니다.